모든 얘기를
하시고요. 네, 여기 무대 중앙에 있는 검정 동그라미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.
내게 진심을
자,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그대를 불러보지만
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
수 없는 마음을 나도 이제 알 것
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시선 보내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.
내 안에 그대를 놓을 수 없네.
네, 거미 씨 안녕하세요. 네, 마이크 드리겠습니다. 와, 오늘 의상이 정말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리세요.
아, 그래요?
혹시 아니요, 전혀요.
너무, 너무 화려하진 않나요?
본인의 초이스인가요?
감사합니다.
아니면은
아니요, 전문가분들의 <laughs> 네, 초이스였습니다.
역시, 역시 선택은 전문가 여러분께 맡기시는 게 제일 좋죠.
아, 그럼요. 네.
오늘은 특히 또 오에스티로 어, 주목을 받으시는 한 해였던 작년이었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께서 거미 씨 모습을 더 반가워하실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네.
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좀 궁금했어요. 오에스티를 부르는 아, 아티스트 여러분이 그 드라마를 보실 때 어떤 좀, 특히나 거미 씨 같은 경우는 감정선이 끌어오를 때 거미 씨의 노래가 많이 나오잖아요.
네. 네. 네, 그렇더라고요.
어, 어떠세요? 보고 있으면? 내 노래를 직접 듣는 나의 마음?
어, 일단 배우분들이 와, 연기를 정말 잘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더 들고요.
음.
그러니까 저는 근데 녹음하기 전에 최대한 그 드라마의 내용을 좀 파악하고 가끔 좀 촬영이 미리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면 조금씩 화면을 보기도 해요.
아,
네, 그래서 좀 더 감정을 실어서 노래를 하려고 하는 편이라서. 근데 이제 드라마를 통해서 제 음악이 들릴 때는 거의 뭐 음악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
아, 이 드라마에 몰입해서, 아, 어찌 보면 드라마를 먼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복받은 시청자이자 그 복을 또 시청자 여러분께 돌려주시는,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 더 큰 복을 받으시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<laughs> 오히려. 네네. 아, 맞습니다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자, 오에스티로 이천십구 년에 많은 사랑을 받으셨다면 거미 씨의 새로운 노래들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. 혹시 이천이십 년에 어떤 계획 갖고 계신가요?
네, 맞아요. 사실 아직 앨범 준비는 <laughs> 못하고 있고요. 근데 또 오에스티가 바로 또 발표가 돼요.
아, 진짜요?
그래서 네, 그리고 작년 한 해 사실 오에스티가 아닌 다른 싱글들도 여러 곡 발표를 했었어서 올해는 좀, 네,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
네.
네, 기다려주세요.
어쨌든 네, 거미 씨가 새로운 음반 또 음원을 발표를 하시면 또 내년에 이 자리에서 저를 만나실 수 있으면 전 참 좋겠다는, 네, 그, 그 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어야 할 텐데요.
너무 좋죠. 네. 꼭 계셔주세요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네.
저희 무언의 약속한 겁니다. 지금 눈빛으로 약속한 겁니다.
아, 그럼요. 네. 네. 열심히 합시다. 네.
네, 네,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우리 거미 씨가 이제 오늘 무대 또 멋지게 들려주실 텐데 특별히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관전 포인트로 삼으실 부분이 있을까요?
네. 어, 오늘 멋진 무대가 너무 많잖아요. 근데 제 무대는 오히려 조금 여러분들이 쉬어가실 수 있는 네, 그런 시간이 아닐까, 네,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
네, 참 힐링까지 선물해 주시는 우리 거미 씨의 이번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의 무대도 기대를 많이 해보겠습니다. 끝으로 우리 거미 씨 사랑하시는 수많은 우리 음악 팬들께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어, 네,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. 여러분 올 한 해 건강하시고 네, 좋은 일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무대, 근사한 무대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 마이크 져주시면 되고요. 조심해서 내려가세요. 고맙습니다.